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인천 송도 국제도시에서 더샵송도 아크베이 아파트가 12월 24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단지는 인천 연수구 송도국제도시 B3블록 현장으로 아파트 775세대 중 전용 면적 84에서 179, 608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청약 일정은 내년 1월 4일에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1월 5일에 일반 공급 1순위, 당첨자 발표는 1월 14일입니다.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으로 전용 84비 7억 7,150만 원이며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2025년 3월입니다. 사업지는 단지 바로 옆에 인천 지하철 1호선 국제업무지구역과 함께 지난해 3월 분양에서 일반 공급 1순위에 5만 8천여 명이 몰리면서 평균 경쟁률 72대 1로 마감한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가 위치합니다. 아파트에 당첨돼서 입주하면 송도 워터프런트 호수와 센트럴파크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변 아파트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9억 8천만 원 수준입니다. 당첨자는 특공은 5년, 일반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분양권 전매가 제한되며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10년 동안 규제 지역에서 재당첨을 제한받습니다. 인천 송도 국제도시는 지역우선 공급에 따라 거주기간 상관없이 수도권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그동안 당해 100% 우선 공급 현장에 신청하지 못했던 분들도 당첨 가능하며 인천 거주 2년 이상 당해 신청자는 인천이랑 수도권 총 2번의 당첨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체류 등으로 당해 신청이 불가능한 분들도 모집 공고일에 수도권에 거주하면 기타 지역 자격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청약통장 예치금은 현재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 기준 서울은 300에서 1,500만 원, 인천 250에서 1,000만 원, 경기도 200에서 500만 원 이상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가점제 100%, 전용 85 초과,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당첨자 선정합니다. 세 번째로 중복 청약입니다. 특별 공급에 청약하고 일반도 중복해서 신청할 수 있으며 특공이랑 일반 서로 다른 주택형 선택 가능합니다. 대신에 특공에 당첨되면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은 제외하며 예비 당첨자도 특공으로 번호 받으면 일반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예비 당첨자 선정이 특공은 추첨, 일반은 가점제 점수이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높으면 예비 번호 받는 것까지 감안해서 특공의 중복 신청 여부 결정해야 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택을 소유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으면 공고일 전까지 세대 분리해야 무주택 인정하며 소형저가주택 보유하면 특공 신청 불가능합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는 분으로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소득세는 최근 1년이랑 과거 5년에 걸친 납부 실적이 필요하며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생애 최초 신청할 수 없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하며 소득 130%에서 160% 세대는 우선 공급이랑 일반으로 공급합니다. 나머지 30%는 1인 가구 등도 포함하며 소득 제한이 없는 대신 자산 제한 3억 3천만 원을 적용합니다. 우선 공급에서 낙첨된 분은 일반이랑 추첨제 등 총 3번의 당첨 기회가 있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혼인기간 7년 이내 신혼부부에게 공급합니다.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하며 소득에 따라 우선 공급이랑 일반 공급으로 배정합니다. 추첨제 물량은 소득 제한이 없는 대신 자산 제한을 적용하며 혼인한 기간 중에는 계속해서 무주택 유지해야 1순위로 인정합니다. 당첨자는 소득이랑 신혼부부 순위, 현재 거주하는 지역, 자녀 수에 따라 선정합니다. 그리고 추첨제 30%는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도 당첨 가능합니다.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이면 다자녀 특공 가능합니다. 자녀에는 태아나 입양한 아이도 포함하며 청약통장 6개월의 세대원도 신청 가능합니다. 당첨자는 별도의 100점 만점 가점표로 진행하며 동점이면 미성년 자녀 수가 많거나 공급 신청자 나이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하면 노부모 부양에 해당합니다. 부모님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하며 당첨자는 청약가점제 점수가 높은 순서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가점제 부양가족에서 미혼 자녀의 나이가 만 30세 미만이면 공고일 전까지 같은 주민등록에 등록하면 부양가족 인정하며 무주택 또는 소형 저가주택 한 채 보유한 부모님도 3년 이상 같은 주민등록에 있으면 부양가족 점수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당첨에서 유리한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전용면적 60 이하, 공시가격 수도권 1억 3천, 지방은 8천만 원 이하 주택 한 채 소유한 분들은 민영아파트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 수나 가격 등에 상관없이 같이 거주하는 자녀가 특공이랑 일반 공급에 무주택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